오늘 분석할 경기는 구월 오일 금요일 국내야구 네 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롯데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를 앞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구일 엔씨전에서 칠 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두며 직전 한화전 부진을 털었습니다. 특히 홈에서 압도적인 투구를 보여주며 원정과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것이 큰 강점입니다. 최근 타선은 십 안타 이상을 기록하고도 효율이 낮아 득점력이 부족한 모습이었지만 홈에서 경기 흐름을 잘 타면 집중력을 되살릴 여지는 있습니다. 불펜 역시 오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리그 최강의 안정감을 증명해주고 있어 뒷문은 확실히 단단합니다. 롯데는 빈스 벨라스케즈로 반전을 노립니다. 그러나 직전 두산전에서 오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고 원정에서 장타 허용이 늘어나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최근 케이티전에서 일 이닝 육 득점으로 대역전을 이뤄낼 만큼 폭발력이 있지만 경기 마무리에서 실책과 집중력 부족으로 패배를 자초했습니다. 불펜 또한 삼 이닝 오 실점으로 흔들리며 안정감이 부족한 점이 치명적입니다. 벨라스케즈가 초반을 잘 버텨야 하지만 현재로선 기대치가 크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불펜 전력에서 확실히 앞서는 에스에스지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화이트가 홈에서 강력한 투구를 이어가고 롯데가 강속구 공략에 애를 먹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에스에스지가 안정적인 운영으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 삼성 대 키움입니다. 삼성은 최원태를 앞세워 시즌 팔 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두산전에서 삼 이닝 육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홈 복귀전이라는 점에서 반등 가능성이 있네요. 특히 키움 상대로는 올 시즌 원정에서 좋은 흐름을 보였던 경험이 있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원종현을 상대로 세 점을 올렸으나 전반적으로 하영민에게 막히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정에서의 활발했던 타격이 홈에서 주춤한 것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불펜은 대체로 안정적이었지만 구 회에 이승민을 다시 투입한 결정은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키움은 정현우를 내세워 사승에 도전합니다. 엘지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하며 원정 투구에 점차 적응하는 모습이 긍정적입니다. 다만 팔월 이십삼일 삼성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던 기억을 이번 경기에서 지워내야 합니다. 타선은 최근 원정에서 활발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직전 경기에서도 김건희의 결승 홈런을 포함해 구 회 사 득점을 올리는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위 타선의 기여도도 인상적입니다. 그러나 마무리 원종현의 불안정함은 여전히 팀 운영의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대결에서 삼성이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원태가 홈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갈 수 있다면 타선 역시 우천 취소로 인한 휴식을 바탕으로 반등할 여지가 있습니다. 키움의 원정 타선이 활발하더라도 불펜 약점이 여전해 삼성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 엔씨 대 두산입니다. 엔씨는 로건 앨런을 선발로 내세워 반등을 노립니다. 하지만 최근 팔월 내내 부진하며 삼십일 일 에스에스지전에서도 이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조기 강판을 당했습니다. 연속된 짧은 휴식 로테이션 속에 체력 저하가 뚜렷해 투구 내용이 안정적이지 못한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타선은 전날 두산전에서 박건우의 홈런 포함 삼 득점에 그쳤고 두산 불펜을 전혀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오 점 이 이닝 동안 노히트로 묶인 타선의 무기력은 이번 경기에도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펜 역시 사 이닝 구 실점으로 무너져 승리조가 나오지 못하는 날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두산은 잭 로그를 선발로 내세워 시즌 십 승에 도전합니다. 직전 롯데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기록하며 최근 원정 오 경기 연속 호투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엔씨 상대로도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한 경험이 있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타선은 전날 경기에서 김녹원과 엔씨 불펜을 완파하며 양의지의 홈런을 포함해 십이 득점을 폭발시켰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 집중력이 되살아난 것이 고무적이며 불펜도 오 점 이 이닝 무피안타로 호투하며 김택연까지 아낀 점이 긍정적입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과 불펜 모두에서 두산이 확실히 앞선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엔씨의 타선이 침체된 가운데 앨런이 흔들리고 불펜마저 지친 상황이라 반등 여지가 적습니다. 반면 두산은 타격 상승세와 로그의 안정감으로 경기 흐름을 완전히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 두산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네 번째 경기 기아 대 케이티입니다. 기아는 아담 올러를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직전 케이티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부상 복귀 이후 교차되는 호투 후 부진 패턴을 이어가는 상황입니다. 특히 케이티 상대로 홈에서는 강점을 보였기에 이번 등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타선은 최근 결정적인 득점권 기회에서 집중력이 크게 떨어지며 득점 생산력이 부족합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구 회 무사 십일 루 기회에서 삼진 세 개로 물러난 모습이 단적인 예입니다. 불펜은 사 이닝 무실점으로 버텨내며 최소한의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케이티는 소형준을 선발로 내세워 시즌 구 승을 노립니다. 직전 두산전에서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로 반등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충분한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도 호재입니다. 타선은 엘지전에서 홈런 이 방을 포함해 팔 득점을 기록하며 타격감이 회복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불펜이 육 이닝 구 실점으로 크게 무너졌고 특히 박영현의 부진이 치명적이었습니다. 타자들이 제 몫을 했음에도 불펜 난조로 승리를 놓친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팽팽할 가능성이 크지만 불펜 안정감에서 기아가 상대적으로 앞서 있습니다. 소형준의 호투가 기대되지만 최근 케이티 불펜의 붕괴는 위험 요소로 남습니다. 홈에서 강한 올러와 불펜 운영에서의 우위를 감안한다면 기아가 접전 끝에 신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 정리는 기아, 두산, 삼성, 에스에스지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